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그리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곧 아버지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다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께서 내게 주셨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셨다. 이게 무슨 개념일까요? 이것은 다름 아니라 예수님께서 핏값으로 사실 그 하나님의 자녀, 이것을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셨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에 우리가 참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리는 그러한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내게 주었다 이런 표현은 내가 뭐 누리거나 내 것이라고 하거나 이렇게 하는데, 우리 주님은 내게 주셨다라는 말은 내가 감당해야 할 대속의 의, 그 폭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폭을 우리가 limited atonement라고 하는데, 제한속죄라고 하는데, 이 말은 결국은 뭐예요? 주님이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와 함께 하나가 되었도다. 그리스도와 함께 온전히 사귀고 그 사귐을 누리고 하는 이런 개념들은 예수님께서 대속해 주시는 그러한 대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주시고 온갖 고초당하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그 대상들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다. 이 점에서 에베소 1장 4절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 이 개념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선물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을 받는 그 자리로 받아들여지는 시작이다. 그리스도와 함께 사귐이 있고 그리스도와 함께 누림이 있고 그리스도의 돌보심과 보호하심 아래 들어간다는 게 뭘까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의를 누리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옆에 있어서 지금 무슨 필요한 것을 당장 주님이 집어서 주시고 그리고 당장 날라다 주시고 그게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을 받는 것은 우리 생명과 우리 생활 전체 다에 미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가 다 이루신 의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의가 다 이루신 의가 적용되는, 삼아지는, 전가되는 백성이 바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칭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이 부분에 우리가 이런 구절 때 다 요한복음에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을 치룰 선택된 백성들, 남은 자들, 일부, 제한 속죄, 이것이 바로 이 말씀의 의미라고 칼빈은 강조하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자, 바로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이제 그들을 내게 주셨다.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되었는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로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그 자들을 내게 주셨다 이 말은 그들을 맡기셔서 아들의 공로로 값주고 사셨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유일하신 중보자라는 거죠. 달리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가 없고서야 어찌 선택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선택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의 선택이고 우리의 선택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의 선택이고 선택은 그리스도의 의를 값없이 누리는 자들만에게 돌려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작정이죠. 그것이 선택이죠. 그래서 어떤 덕성을 갖는 것이 아니라 중보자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고 그와 하나가 되고 그와 함께 자라가고 그것이 바로 선택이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덕성의 자질들이 아니라 하늘 작정에 의해서 하나님이 미리 정하신 그 작정에 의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만이 그의 자녀들이라고 칭함을 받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고 그리고 하나님의 제자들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것의 처음은 시작은 바로 선택에 있습니다. 그 선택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선택이죠. 그 선택은 그리스도의 은혜와 의로서만의 선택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의 무조건적 선택이죠. 그 선택은 그리스도의 의가 비치는 자만에 영접하지 않았으나 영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는, 모든 사람이 다 영접하는 게 아니에요. 참 빛이 왔으나 영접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더니 요한복음 1장 12절에 그렇다면 뭐예요? 이미 영접은 선택이죠. 그래서 택함받은 일부 사람들에게 그 택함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선택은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받은 일부의 선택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시는 특별한 은혜죠. 모든 사람에게 베푸시는 gratia generalis communis, 일반적 공통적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한 백성에게만 베푸시는 gratia specialis, 특별한 은혜죠. 이 특별한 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을 받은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죠. 접붙임을 받았다는 것은 예수님이 그 몸을 내주신 거예요. 잘라주시고 그 잘린 곳에 우리가 붙는 거죠. 그 상한 몸이 그 찢어진 휘장이라고 했잖아요. 그 찢어진 휘장으로 들어가는데 그게 살 길이고 그게 생명의 길인데 그 길이 아무에게나 나 있는 것이 아니라 택함 받은 자녀들에게만. 그래서 하나님이 값없이 자녀 삼으심으로 자기 자녀들을 삼기를 원하시는 자들을 하나님은 찾으시는 게 아니라 창조하신다. 아우구스티누스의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발견하려 하심이 아니라 창조하려 하심이다. 이 말이 뭐예요? 없는 것을 만들어내신다 이 말이에요. 의인을 찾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의인을 만드시는 거예요. 의인을 찾는다 그러면 뭐예요? 그것은 절대 은혜가 아니죠. 하나님이 의인이 있냐 찾아한다. 하나도 의인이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하나도 없으니까 그냥 포기하십니까? 아니죠. 찾는 것이 아니라 만드시려 함이라. 하나님의 은밀한 기뻐하심, 하나님의 무조건적 뜻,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거듭나게 하시는 recreatio, 다시 창조하시는 그것이 바로 선택교리라는 거예요. 선택은 무엇이 있는 것을 요량해서 정도를 따져서 더 나은 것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없는 것을 있는 것과 같이 만드시는 거죠. 그것이 바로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은 우리가 선할 것이라고 예견하셔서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뭔가 될 만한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예지하시고 그 될 만한 사람 일부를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무도 될 자 없습니다. 그 어디에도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선한 자가 없습니다. 선하게 될 자가 없습니다. 선하게 만들 자를 찾습니다. 선하게 창조하실 자를 찾으십니다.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는 예수 그리스도의 불쌍히 여기심, 그가 긍휼히 여기심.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은 될 만한 걸 부르시는 게 아니라 불쌍히 여길 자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더 하나님이 베푸실 자를 찾으십니다. 성스럽지 않은 사람들을 성스럽게 만드시고 경건의 도에서 아예 멀어진 자들을 독실하게 경건하게 만드시고 그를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택의 대상은 칭의와 중생과 이 모든 구원의 은혜로 이제 드러나는 그 선택의 대상들은 뭘 보여줍니까? 전부 전적으로 은혜 받은 자들의 모습을 보여줘요. 택함 받은 자들은 곧 전적인 은혜를 받은 자들이다. 토마스 아퀴나스의 궤변에 따르면 사람에게 돌려질 영광을 위한 공로가 되는 은혜를 부여하시고자 작정하셨다. 사람에게 돌려지는 그 영광을 위한 공로, 그것에 부합하는 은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예요? 사람의 자질과 사람의 어떤 공로, 그래서 사람에게 돌려지는 영광에 도움이 되게끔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자들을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예지하시고 택하셨다. 이것은 세상에서 누군가를 정하는, 세상에서 직장에서 사원을 뽑는 것과 비슷하죠. 직장에서 뭐 연수도 시키고 직장에서 뭔가 재교육 프로그램도 있고 그래서 길러내요. 그러나 엄격하게 면접도 보고 공부를 얼마큼 했는지 사람 인성이 어떤지 다 자질과 공로를 따져서 그래서 그들을 키워서 그들이 야, 내가 이만큼 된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을 도와주는 은혜를 베푸는 세상의 어떤 사원 뽑는 것과 비슷하죠. 결코 선택은 예정은 그것이 아닙니다. 예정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로만 영광을 돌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영원한 작정입니다. 그래서 예정교리의 핵심은 무조건적 감사, 전적인 감사, 전적인 은혜. 그 전적인 은혜 감사는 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만 구원을 받는 그 의를 누리는 자들, 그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미 올려드리는 그 교리가 예정교리의 핵심이라고 칼빈이 이야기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 세우고 어떤 사람은 짓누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죽은 가운데 있고 무능하고 불능하고 선한 구석은 하나도 없고 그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이 불수 택한 사람 일부 남은 자를 하나님이 특별한 긍휼로 은혜로 베푸셨어. 값없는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무조건적 선택, 그리고 그 선택에 들지 못하는 자들의 유기, 이 예정론, 이중 예정론의 핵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일반적입니다. 이 말은 택함받은 사람들을 우리가 이 땅에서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자기 자신 안에 하나님 앞에서는 또 하나님이 성령과 말씀으로 감화하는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타인을 바라보고 또 교회가 타인을 향하여서 저 사람은 선택된 백성이고 저 사람은 선택되지 않은 백성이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원합니까? 모든 사람에게 가서 말씀을 전하라. 그 천국 잔치를 청하라, 초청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천국 잔치에 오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청한 자는 많지만은 바로 택한 자는 하나님만 아시죠. 택한 자는 바로 그 청함에 응하는 자죠. 그 청함에 응하는 자는 택함을 받은 자죠. 복음의 말씀이 떨어졌을 때 복음의 말씀은 누구에게나 전해야 돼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사방팔방 세상 끝날까지 땅끝까지 전해야 돼요. 그러나 믿음의 선물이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것은 아니죠. 믿고 그 말씀에 화답하고 아멘하는 것은 선택받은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죠. 여호와의 팔이 미친 곳에서만 하나님이 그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영접하고, 그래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구원을 얻는데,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영접하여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그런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자들은 혈통이나 육적이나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1장 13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믿음이 선물입니다. 도움입니다. 그러면 믿음은 선택에 앞섭니까? 믿음이 있어서 선택된 것입니까? 아니죠. 믿음조차도 선택의 열매죠. 선택하셨기 때문에 선택된 자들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칼빈은 선택이 믿음의 어머니다. Mater fidei, 바로 선택이 electio가 믿음의 어머니다. 선택이 있고 믿음이 주어진다는 거죠. 택함 받은 자들에게 믿음이 주어진다는 거죠. 그러므로 믿음은 역시 무조건적 은혜의 선물이죠. 에베소 2장 8절에 베르나르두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일부를 택하여서 형제들로 부르시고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맏아들이 되시는 것. 이것은 영원한 예정 가운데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이 끝없이 베푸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하려 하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두 번째 자리를 차지할 때 선택에 합당하게 연결이 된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첫 번째 자리에 선다면 알미니우스주의 같이 돼요. 선택 가운데 믿음이에요. 이게 알미니우스의 논쟁의 핵심이에요. 알미니우스는 무조건적 선택, 그것보다 믿음의 공로를 이야기했어요. 믿음의 공로를 이야기하면 이미 무조건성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선택이 믿음의 어머니다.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데 이 믿는 자는 선택된 자에게만 믿음이 부여된 그 자들이 믿는 자들이다. 믿음의 선물을 받은 자가 믿는 자지 믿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선물을 받아서 믿는 거죠. 그래서 저는 믿음을 명사형으로 써라, 동사형으로 쓰지 말고. πίστις 명사형, πιστεύω 동사형인데 믿어서 동사, 믿어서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주셨으니까 믿는 것이죠. 명사가 앞서는 거예요. 이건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믿음을 선물로 받았으니까 믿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의 선물은 또 누구에게 주어집니까? 택함 받은 사람들에게만 주어져요. 그래서 선택이 믿음의 어머니다 이 말이에요. 선택이 믿음보다 앞선다 이 말이에요. 선택이 있는 자에게 믿음이 선물로 주어지고 또 그리스도와 접붙임을 받고 연합하고 이러한 모든 은혜가 견인이 끝까지 다 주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의 무조건적 선택, 변함없는 선택, 그것만이 성도의 견인의 첫 번째이자 유일한 담보죠. 선택이 있으면 뭐요? 끝까지 가는 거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의 계속적인 은혜가 우리에게 부여되는 것이죠. 이러한 선택을 누리지 못함, 그것이 유기입니다. 그 선택에는 무조건성이 있어요. 그 무조건성에 동참하지 못한 사람들이 유기예요. 그러면 유기된 자들의 무조건성을 우리가 전면에 내세워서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일부를 유기하셨다라고 말하는 것이 틀리지는 않아요. 무조건적 선택을 받지 않았다는 점에서. 그러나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일부를 유기하셨다는 것을 오해해서 무조건적으로 일부를 그들의 죄와도 무관하게 처음부터 창세전부터 하락을 전제하지 않고 버리셨다라고 말하면 안 돼요. 죄가 없어도 하나님이 일부를 버리셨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논법을 가지고 예정론을 말하는 것이 칼바르트예요.
그러나 이렇게 보아서도 안 돼요. 그럼 당연히 우리는 뭐냐? 유기는 무조건적 유기예요. 그러나 무조건적 유기라고 해서 죄가 없는데도 버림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점을 꼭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됩니다. 이것은 이후에 칼빈이 더 상세하게 다루기 때문에 그때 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값없이 자녀 삼으신 자들을 그의 은밀한 기뻐하심에 따라 그리스도의 몸에 접붙여 돌보심과 보호하심에 맡겨집니다. 둘째, 선택된 자들은 자기들의 덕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작정에 의해서 그리스도께 주어져 하나님께로 이끌음을 받습니다. 셋째, 하나님은 우리가 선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선하게 만드실 것을 예견하시고, 저 사람은 착할 것이다 라고 예견하시는 것이 아니라 착하게 만들어야지 라고 예견하시고 긍휼을 베푸셔서 은혜 베푸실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니까 선택된 자들은 은혜 베풀 받을 만한 자입니다. 은혜 베풀 받을 만한 자는 뭡니까? 공로 없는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것은 공로 없음만을 자랑하라. 베르나르두스의 이야기입니다. 어거스틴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넷째, 믿음이 선택에 앞서는 것이 아니라 선택이 믿음에 앞서니 선택이 믿음의 어머니입니다. 다섯째, 하나님이 사람을 유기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이고 하나님의 뜻 외에 다른 원인은 없습니다. 다만 유기는 사람들의 죄에 합당한 형벌을 받는 것이지 죄가 없어도 하나님이 버리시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